도담도담 마을학교 협동조합. 도담도담 마을학교 협동조합은 2017년 협동조합 결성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9월 협동조합을 설립하였습니다. 2018년부터 교육사업의 건전한 발전과 관련하여 청소년 및 지자체의 흥미와 수준에 맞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업 소개입니다. 실리적인 4차 산업 메이키메이키에 강사 양성 협업 교육을 운영하고 정기적인 지식 공유, 콘텐츠 개발, 네트워킹을 구축합니다. 또한 교육 운영, 교육 홍보 등 강사들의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위한 사회적 경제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중점 사업으로는 K블록이 있습니다. K블록은 다양한 크기와 색상의 연결 막대와 기어를 사용해 구조물을 조립할 수 있는 장난감을 의미합니다. K블록은 과학기술, 공학, 수학 교육의 일부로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손쉽게 조립하고 분해할 수 있어 아이들의 상상력을 발휘해 새로운 구조물을 만들기에 적합합니다. 교육적인 목적이나 놀이용으로 모두 사용되며 팀워크와 협동심을 기르는 데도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를 돌보는 도담도담 마을학교 협동조합.